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잇쇼니 일본어 모니.
잇쇼니일본어 간이입니다.
오늘은 이십팔 강 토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토, 모.
아, 근데 그 토랑 이 토랑 또 달라요. 토 오모는 어떤 뜻이었어요, 간이상?
뭐뭐라고 생각해.
그렇죠. 그때 토는 뭐뭐라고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오늘 배울 건
토이유.
아니에요. 그것도 아닙니다. 가정입니다. 뭐뭐라면 이라는 뜻을 갖는 토입니다. 자, 일단은 가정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뭐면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토 가정은 특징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왜 이걸 설명드리냐면 일본어의 가정 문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토, 타라, 바, 나라. 이 네 가지가 뭐뭐라면, 뭐뭐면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굉장하죠?
불현듯 기억이 나네요.
<laughs>
다락원이었죠?
그런데 이 토가 가장 특징이 강해요. 그래서 쉬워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그냥 쓰라 했던 게 토였나?
아니요, 타라요.
네 개 중 모르면?
타라요, 타라. 그건 타라.
까, 까비.
어. 토는 A를 하면 B가 된다 와 같이 원인과 결과가 분명한 거였어요. 예를 들면은 봄이 오면 따뜻해진다. 원인과 결과가 뚜렷한 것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노래가 나온다. 그런 식으로 거의 기계의 설명이나 뭐 길을 알려줄 때 명확한 거에 쓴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이게 어디에 붙느냐. 토 앞에는 사전형이 붙습니다. 동사의 원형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사전형 뒤에 토가 붙으면 뭐뭐 하면, 그리고 나이형 뒤에 나이토가 붙으면 뭐뭐 하지 않으면 이고, 이형용사도 바로 붙여요. 그리고 나형용사는 나를 빼고 토를 붙이고 명사는 다 토인데 사실 토는 동사랑 많이 써요. 그래서 토랑 나이토만 외워주셔도 됩니다. 형용사와 명사에도 쓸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고 동사에 많이 쓰이니까 뭐 이걸 다 외워야 돼요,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일단 동사만 외워두셔도 됩니다. 자, 한번 해볼 건데 불을 안 끄면 못 자요 해볼게요.
파이어.
電気. 電気가 불이에요.
아, 전등.
불을 안 끄면, 이거 안 끄면
電気を消さないと
못 자요.
寝られない。
음. 전기, 불을, 電気を消す가 끄다니까 消さないと 안 끄면 나이형에 ないと를 붙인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ない 뒤에 と만 붙이면 돼요. 消さないと 안 끄면 가정이에요. 못 자, 寝られない.
이것을 누르면 거스름돈이 나옵니다. 해볼게요. 이것을 누르면
これを押すと
거스름돈이 나옵니다.
お釣りが出ます。
맞아요. 거스름돈은 오츠리여가지고 이 버튼을 누르면 거스름돈이 나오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원인과 결과가 분명해요. 그래서 토를 쓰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토 자체가 어떤 일을 하면 어떤 일이 당연히 작용을 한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그래서 토 뒤에는 의지나 의뢰나 가정은 올 수 없어요. 예를 한번 볼게요. 자, 한국에 오면 연락해 해볼까요?
韓国に来ると連絡して。
음. 이게 틀리다는 거예요. 자, 韓国に来ると 한국에 오면 연락한다는 것이 반드시 연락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거는 고를 수 있잖아요. 내가 연락을 할 수도 있고 연락을 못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죠.
네.
반드시 일어나는 결과가 아니죠. 한국에 오면. 그쵸?
음.
그래서 얘는 토를 못 써요.
흠.
연락해, 전화해 이런 의뢰는 쓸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내일 일어나면 운동할 거야. 만들어 볼까요?
明日起きると運動する。
음. 그렇죠. 내일 일어나면 운동을 반드시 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몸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뭔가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건 내 의지랑 관련이 돼 있지만 의지는 토를 못 써요.
음.
의지는 언제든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가 아니에요.
네.
그런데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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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간이상이 일어나면 운동을 하는 게 습관이 돼 있으면 쓸 수 있어요. 토를. 그때는 내일이 아니라 매일이라고 거예요.
저는 쓸 수 있겠네요. 毎日
毎日起きると運動している가 더 정확하긴 하죠. 하고 있다. 이런 거는 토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습관이나 내가 항상 하고 있는 것들은 토를 쓰면서 내 습관을 어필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쓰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하루 여섯 문장 함께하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 번. 이 빨간 버튼을 누르면 따뜻한 물이 나올 거야.
この赤いボタンを、ボタンを、うん、押すと、뜻인물?
음, ボタンを음, 음.
熱い水が出る。
어, 근데 우리 아침이즈를 한 단어로 말한 게 있었어요.
熱燗
<laughs> 오유.
응?
오유.
오유.
어, 들어갔죠.
아니요.
어, 우유 했잖아요.
언제요?
우유 했어요. 따뜻한 물.
오유가出る?
어, お湯が出る. 그래서 이 この 빨간 버튼을 赤いボタンを 보통 아니에요? 오 발음이 있긴 한데 아 발음으로 합니다. ボタンを 누르면 押すと 따뜻한 물이 お湯가 나올 거야. 出る, 出るよ. 여기서 잘했어요. 간이상이. 동사 원형 押す를 쓰고 그 다음에 と를 붙였죠. 자, 그럼 이 번.
친구를 데려가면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お土産を<laughs> 友達を어, あげて
친구요. 오미야게는 선물이잖아요. <laughs> 진짜 친구를 뭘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 데려가면. 데려가다는 어, 連れて行く를 써볼게요.
連れて行くと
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할인을 할인이 뭐죠?
割引.
割引をくれられ るくれ られる くれられる받다 くれる 받다 くれる잖아요.
받을 수, 받을 수, 받다 뭐야? 아니, 이건 주다. 주다예요. 간이상 그 이경규 선생님이 하신 말이 있죠. 명언이. 이게 사람이 이제 무지한 상태에서 <laughs> 신이 생기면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니 くれる가 받다잖아. あげる가 주는 거고.
둘 다 주다인데 내가 주냐 남이 주냐에 따라서 くれる랑 あげる가 달라지고 받다는 もらう예요.
아, もられるもられる
예. 모르는 상태에서 신념을 가. 자, <laughs> 간이상 가능형을 쓸 건데, 자, 친구를 데려가면 友達を連れて行く가 데려가다예요. 그래서 連れて行くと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친구를 데려가면 할인을 받는다는 건 당연하다는 반드시 일어나는 결과값이니까 と를 쓰는 게 맞고, 할인을 割引인데 받을 수 있다 もらう를 써서 もらえます인데,
왜 もらえます죠? もら 가능형 もられる
그쵸? もらう가 원형이에요, 가능형. 그러면 もらう가 원형이니까 어, 그쵸?
もらえる
もられる가 아니라 もらえる죠.
られる 붙이는 거 아니었어요?
그건 이 그룹이죠? 일 그룹, 行く. 어떻게 했어요, 간이상?
음,
行く, 일 그룹. 갈 수 있다.
いけます.
그쵸? 그럼 もらう?
もらえる.
그쵸, 그쵸, 그쵸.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割引をもらえます라고 하지 않고 割引してもらえます. 해봤다 라는 말을 쓰시면 돼요. 삼 번. 혼자면 외로우니까 같이 안 갈래? 커피 쏠게.
一人だと寂しいから一緒に行くの行くよ
안 갈래? 안 갈래?
行くよ
안 가다 뭐예요?
뭐, 뭐요?
안 가다. 가지 않다. 안 가다. 부정 뭐예요? 行く의 부정. 안 가다.
行かない
그죠. 안 갈래?
行かない
응. 커피 쏠게.
コーヒーショットショットす る
おごる라는 말을 쓴다고 했어요. 한탕 내다는. 그러면 응.
コーヒーおごる
혼자면 할 때도 되게 잘했어요. 왜 다 と를 썼어요, 간이상?
그거 아까 설명했잖아요.
명사는 다 토라고.
제가 보기엔 본 것 같아요. 왜냐면 기억할 리가 없어.
아니, 아까 설명 페이지에 밑에 명사는 다 토 붙어 있는 거 봤어요.
제가 설명도 하긴 했어요.
그건 안 들었어요.
<laughs> 진짜. 알고 있어요. 강의사님 뭘 본지 안, 내 말 좀 듣고 이해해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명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다를 붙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히토리다, 토, 혼자면 외로우니까 사비시이까라 같이 안 갈래? 이쇼니까나이? 안 가다는 이카나이에서 물음표 붙이고 끝만 올려주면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쇼니까나이? 커피 쏠게. 코히 오고루요? 자, 사 번. 손님의 얼굴을 보면 살지 안 살지를 알 수 있어요.
お客様の顔を見ると、
보면 살지
買うと、
카.
買うか、
어, 안 살지.
買わないか、
알 수 있어요.
が、
봤다. 이건 백 퍼센트 봤다.
<laughs> 아, 눈에 들어와 버렸네.
<laughs> 알 수 있어요.
忘れる。
뭘 또 잊으시려고 그러는 거죠? 알 수 있어요. 알다 뭐요?
する。
알겠다 뭐요? 알겠습니다.
아, わかりは、わかる。
음, 자, 존댓말?
わかるよ。
존댓말이라고요.
わかります。
아이, 손님의 오케악사마도 되고 오케악 그건 밖에 없다잖아요.
しかない。아니, 알다 또 다른 거 있잖아요.
시루요.
知る。
음. 자, 손님의 얼굴이라고 했을 때 오케악사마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돼요. 더 높임말이에요. 오케악사마노 또는 오케악상노 얼굴을 보면 카오미르또 살지 카우카 뭐뭐 할지 뭐뭐인가는 뒤에 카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카우카 안 살지 가와나이카를 알 수 있어요인데 알다 와카루는 예외조사 가를 써야 돼요. 그래서 가와나이카가 와카리마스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시루를 쓰면은 좀 어색한 게 내가 사람의 얼굴을 보고 살지 안 살지를 파악한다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시루가 아닙니다. 시루는 존재의 유무를 알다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와카루를 쓰시면 됩니다. 오 번. 여름에 앞머리 내면 힘드니까 고민이야.
夏に、前、
머리?
할 때마다 못 까먹네, 이거는.
가미, 마에가미.
前髪、
응, 내면.
出ると、
만들, 어, 만들다로 써볼까요?
作ると、
힘드니까.
大変だから고민です。
고민이야. 나야무가 고민이거든요. 그럼 고민이야?
悩むです。
데스는 또 왜 나와요? <laughs> 원형이랑 です를 어떻게 같이 써? 行くです 같이 쓴 거예요. 간이상이 지금 行くです.
悩む 명사 아니에요? 고민?
자,
悩みます.
고민이야라고 반말이거든요. 그리고
<laughs> 悩む.
음, 뭐 그렇게 쓸 수 있죠. 자, 일단은 여름에 夏に 앞머리 前髪作る를 쓰면 됩니다. 作ると 힘드니까 大変だから 고민이야는 悩む 써도 되는데 悩んでる라고 해서 고민하고 있어 라고 지금 상태를 설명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육 번. 이쪽으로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편의점이 나와요.
ここに、あ、こちらに、
어. 쭉은 まっすぐ
まっすぐ行く、
가서,
行く、
그건 가다죠.
行って、
가서 어, 오른쪽으로 돌면,
右に
돌단 曲がる니까
曲がると、コンビニが出る。
돌면 음, 편의점이 나와요. 존댓말.
出ます。
음, 이쪽으로 할 때 こちらに라고 하셨는데 こちらに라고 잘 안 해요. ここ라고 해요. 여기. ここ 쭉 まっすぐ 가서 이때 ここまっすぐ 이때 오른쪽으로 돌면 右に 돌다가 曲がる예요. 그래서 曲がると 편의점이 나와요. コンビニが出ます라고 안 하고 見えます라고 보입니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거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
뭘요?
보인다고 얘기한다고.
어, 그랬어요?
네.
음, 설명했군요. 그래서 이쪽을 ここ라고 쓴다는 걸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こちらをまっすぐ行って
근데 왜 오지? 이쪽을?
직역해보면 이 길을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편의점이 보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랑 얘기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하죠.
네.
음. 자, 그러면 우리 하루 여섯 문장 작문하기 해볼게요. 여기를 터치하면 무음으로 바뀌어. 친구들이랑 수다 떨면 스트레스가 풀려. 이게 아니면 안 돼? 이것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데. 이름 틀리면 큰일 나서 조심하고 있어요. 수업 중에 졸면 성적 떨어져. 또 실수하면 아무리 착한 선배라도 화내죠.
일 번 여기를 터치하면 무음으로 바뀌어.
ここをタッチすると無にな、なる。
음. 어, 니나를 썼구나. 자, 여기를 고코 터치하면 타치 스르 무음은 마침 간이상이 무음이라고 했는데 무음이라고 하지 않고 마나모도라는 매너모드라는 말을 써요. 재밌죠?
아니요.
매너모드예요. 마나모도.
마나모도.
어, 무음이 아니에요. 신기하잖아요? 무음이라고 할 법도 한데, 그치?
아니요.
<laughs> 진짜 청개구리.
<laughs>
그래서 무음으로 마나모도니 바뀌어. 가와루, 가와루요? 바뀌다는 카와루를 쓰시면 됩니다. 이 번 친구들이랑 수다 떨면 스트레스가 풀려.
友達たちと
그냥 토모다치가 친구들도 가능해요.
友達と
수다 떨다는 오샤베리 스르 하면 됩니다.
おしゃべりするとストレスがストレスが
음, 스트레스. ストレス가 풀리다는 토레루.
取れる。
음, 일단은 친구들이랑 했을 때 도모다치토, 토모다치 자체가 친구란 뜻도 있고 친구들이란 뜻도 있어서 그냥 토모다치라고 해주시면 되고, 수다 떨다는 오샤베리스루예요. 오샤베리가 수다예요. 그래서 오샤베리스루가 수다 떨다예요. 그래서 도모다치토 오샤베리스루도 스트레스가 풀려. 스트레스가 풀리다는 스토레스가 토레루 또는 스토레스가 카이쇼사레루라고 해소된다 라는 말을 쓰고, 스트레스를 풀다는 스토레스を発散する, 발산이라는 말을 쓰고, 스토레스を解消する, 스트레스를 해소하다 라고 씁니다. 풀리다랑 풀다랑 단어가 좀 다르죠. 카이쇼만 조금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스트레스가 풀리다, 스트레스가 도레루, 떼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도 그냥 이거를 하나로 외워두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스트레스 관련돼서 많이 말을 평소에 하잖아요. 스트레스 풀러가자 뭐 이렇게.
아, 스트레스 받았는요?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까 받다 했는데 뭐라고?
뭐라고 안 된다고 했어요, 간이상. 우리 스트레스를 받다 배웠어요.
뭐죠?
우케로요.
그렇군요.
또 칸지로 느끼다 쓸 수 있다고 했어요.
음.
음, 그거 쓰시면 됩니다. 삼 번. 이게 아니면 안 돼? 이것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데.
これない。
이것이 아니다.
これがない。
어, 우리가 뭐뭇이 아니다.
これがない。
가가 아니라고 했어요, 간이상. 학생이 아니다 뭐예요?
아, これじゃない。
어, 아니면 안 돼?
이게 아니면 안 돼?
これじゃないない?
예? 아니면. 가정이에요?
これじゃないとない?
다메?
음.
안 되는 다메?
ダメ?
응. 이것도 충분히 잘 어울리는데
これも十分まっすぐ
似合う가 잘 어울리다요. 그러면?
似合うけど、
음, 잘했어요. 이게 아니면 안 돼. 해서 이게는 これ 뭐뭇이 아니다 는 じゃない죠. 그래서 これじゃないとダメ? 이게 아니면 안 돼? 이것도 これも 충분히 十分 어울리는데 어울리다는 似合う인데 뭐뭐 하는데 けど 굉장히 잘 쓰셨고 十分似合うけどな 라고 나를 붙이면 혼잣말이에요. 반말에만 쓰여요. 나는. 그리고 혼잣말하는 느낌이라서 남한테 내 속마음이나 원하는 걸 표현할 때 써요. 근데 이 문장에서는 잘 어울린다는 내 마음을 상대방한테 드러내는 뉘앙스로 쓰인 거예요.
네.
그럼 사 번. 이름 틀리면 큰일 나서 조심하고 있어요.
お名前を違うと
음. 어, 間違える.間違える가 틀리다요. 그러면
間違えると、
큰일 나서.
음.
큰일이다 뭐예요? 큰일?
원래?
大変?
그건 피곤하다잖아요.
힘들다, 피곤하다, 큰일이다 다 돼요.
大変
음. 큰일 나서.
から大変だから
어, 나형용사님. 조심하고 있어요.
気をつけている。
있어요? 존댓말이요?
います。
음, 언제쯤 존댓말 완벽하게 할 거예요?
몰라요.
노력이라도 좀 해보는 건 어때요?
<laughs> 아니, 단어 위주라서 존댓말이 들리지 않아요.
<laughs> 자, 이름 名前を 틀리면 間違えると間違える가 틀리다거든요. 근데 이 틀리다라는 거를 찾아봤을 때 違う라는 것도 있고 間違う도 있고 間違える도 있어요. 세 개 다 違う의 그 한자를 갖고 있는데 다 틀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마 헷갈리실 건데 우리가 違う 하면 틀려.
違う。
어, 틀리다도 있고 다르다라는 뜻도 있어요. 한마디로 어떤 기준에 대해 다를 때 얘기해요. 이거 아니야? 할 때 違う 아니야 틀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런데 間違う는 잘못된 걸 얘기해요. 예를 들면은 그 행동이 너 틀렸어 라고 할 때 間違っている間違う라는 단어를 써야 돼요. 올바른 상태에서 벗어난 걸 쓸 때는 間違う를 써요.
음.
그리고 間違える는 똑같은 잘못되다거든요. 그런데 선택지 중에서 틀린 것을 골랐을 때 間違える를 씁니다. 그러니까 비슷해가지고 헷갈려서 틀리는 것도 있죠. 그것도 間違える를 많이 쓰는 거고, 올바른 것이 아니라 잘못되었을 때는 間違う를 쓰는 거예요. 이거는 헷갈리면은 나중에 이게 쓰인 문장들을 보면서 파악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름 틀리면 名前を 여러 가지 중에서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間違えると 큰일 나서 큰일 나니까죠. 그래서 大変だから 또는 공손하게 얘기하고 싶으면 大変ですので 조심하고 있어요. 気をつけています.気をつける가 조심하다니까 気をつけています 하시면 됩니다. 오 번. 수업 중에 졸면 성적 떨어져.
授業の中に
授業中に 졸면
寝ると
성적 떨어져.
성적 떨어져です.
성적은 成績예요.
오, 成績
떨어지다는 落ちる죠. 그러면
落ちる.
수업 중은 간이상이 中를 쓰셨는데 그건 안이라는 뜻이에요. 바깥, 안 할 때 안이라는 中고 授業中라고 해서 똑같은 가운데 중자지만 中라고 읽어야 돼요. 그래서 授業中に 졸다는 居眠りする라고 하거든요. 근데 居眠り는 안, 眠る요.
어, 뇌물이. 네.
어, 眠る 잠들다인데 그 いる가 있다잖아요. いる 있다죠, 간이상? 기억해요? いるある.
뭔 소리? 뭔 소리예요?
いるある있다.
그게 뭔데요?
우리 단어요.
예, 예, 예.
いるある요.
예.
어, 그 いる가 있다죠. 잠들다가 眠る잖아요. 居眠り는 앉아서 잠드는 걸 얘기해요. 그냥 있는 상태에서 조는 거예요, 한마디로.
네.
음, 그래서 居眠りすると 졸면 성적 成績 떨어져 落ちるよ 라고 하시면 돼요. 마지막, 또 실수하면 아무리 착한 선배라도 화내죠.
마타. 실수?
ミス.
ミスすると
아무리 착한 선배라도 いくら어
아무리 いくら寂しい先輩、
사비신 외로운 선배인데요. <laughs> 優しい
優しい先輩
라도
でも
화내죠. 화내다는 怒る예요. 그러면 화내죠.
怒る、
존댓말이었어요.
怒ります。
음. 또 また 실수하면 ミスすると 해서 실수하다는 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회화에서는 주로 영어인 ミス를 써서 ミスする 되게 많이 써요. 되게 부주의하게 뭔가 잘못했을 때 또는 해야 하는 걸 놓쳤을 때 씁니다. 그래서 またミスすると 아무리 뭐뭐뭐뭐라도는 いくら何々ても 문법을 썼었어요. 지난 시간에. 강의상 이거 되게 어려워했었죠. 그래서 아무리 착한 선배라도 いくら優しい先輩でも 화내죠. 怒りますよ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간이상이 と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모니가, 어, 모니, 아, 모니노 오나카가 스이타니 나타と
하나도 말이 안 맞아요. 다시 해봐요.
모니노 오나카가 스이타
음. 배고팠다?
니 나루토.
아, 그게 아예 안 돼요. になると가 た 랑 어떻게 쓰고 싶은 건데요?
그럼 가르쳐 주세요. 배고파지면, 배고프다를 나 스이타로 가르쳐 줬잖아요.
すく가 원형이잖아요.
그건 몰랐죠. 항상 오나카가 스이타로 알려줬어.
근데 그냥 お腹が空いたら라고 たら를 나중에 배우면 그때 쓰세요. 지금 と예요.
아니요, 뒤에는 불변이 올 거기 때문에 토를 써야 돼요.
<laughs> 싫어요.
아니요?
아닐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그냥 すくと 하시면 돼요.
모니노
왜냐면 제가 말했잖아요. と 앞이
지면, 배고파지면, 그건 배고프면
배고파지다가 배고프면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겠구만.
간이상.
모니노 오나카가 스쿠토
モニはお腹がすくと음, お腹が
모, 모니와 모니가 배고파지면이 아니에요. 모니가로 해야 돼요.
그게 그거예요. モニ와가 モニ가로 똑같이 돼요. 그러니까 항상 가를 쓰지 않아요. 일본에서는. 어.
모니와 오나카가 스쿠토
음. 음.
가니가 츠카레타니 나, 나루.
疲れる라고 하시면 되거든.
츠카레루니 나
그렇게 안 써. 그냥 疲れる 하시면 돼요.
츠카레루.
음. わかりました. 자, ないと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니요.
자, 간이상 만들어 볼게요. 간이상이 항상 이러면 제가 お腹がすく가 될 수 있으니까 <laughs> 빨리 해요.
<laughs> 음, 모니와 오나카가 <laughs> 스쿠나이, 스카나이토
응. <laughs> 왜 자꾸? すか 아단이죠. 배가 고프지 않으면.
모니, 아, 가니와
응.
행복하니 뭐였지?
幸せ.
시아와세 니 나루.
이거는 어, 幸せ네. 행복해져요?
음, 하이.
음, 네, 좋아요. 잘했어요, 잘했어.
음,
다음 시간에는 たら 배울 거니까 마음껏 그때 또 써봐요, 간이상 알겠죠?
하이, 하이.
어, 여러분 오늘 と 쉬운 건데 아마 조금 중간중간 헷갈리는 부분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と를 꼭 정리하고 넘어가 주세요. 皆さん、またね。
맞다네.